공항 이렇게 들어왔고요. 여기는 식당. 여기는 공항. 커피 마시러. 맛있어. 아, 아, 사진을 이렇게 찍으려면 보고, 와, 진짜 크다. 알라. 사진 찍으려면 돈 내야 되는데. 또 먹으러 왔어요. 프람보에사랑 먹어봐.
여기 아마 비행기 내리.
네, 밥 먹으러
뒤 뒤를 보라고 뒤를 저기가 뭐냐 선선하고.
와, 풍경 미쳤다. 짜자잔.
자, 하긴 정상에 그래서 보면 다 보여줘.
들어가자. 내려다 정상 도착. 와. 엄마 여기서 activity도 한다. 짚라인도 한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찍습니다.
차가 올라와야 참잖아.
찍어줘? 네, 도착한 시간을 적어줍니다. 한 시간대로 나가라고. 와, 360도 테라스입니다. 이렇게 있고요. 약간 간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내려가는 중. 뭐야? 시내. 칠레 알베르토. 나도 이거는 안 먹어봤어, 엄마. 여보, 여보. 와. Bife de lomo, bife de chorizo. 아, Juicy juicy. 오, 부드럽다. 단면을 보여줘. 와. 고기 미쳤어요.
이쪽 고기랑 이거랑 어떤 게 나아?
너무 맛있다. 짱이다.
생선 출발. 선선해 아침에는. 오케이. 날씨가 말이 너무 좋다. 또 왔습니다. 저희는 카푸치노 마실 거예요. 또 왔어요. 너무 추워가지고. 이제 배에 탔다. 출발. 빅토리아 성 먼저 도착. 와, 맑을 때 오니까 또 다르다. 잉글리시 나무들 모여 있어요. 야, 이렇게 다시 와도 이쁘다. 아, 비.
들고 가까이 따라서.
부산데? 너무 멋있어 여기.
저거 어딨어? 돗자리가 근데.
거기 안에 있잖아.
와, 저희 여기서 밥 먹을 거예요.
돗자리.
비싼 샌드위치, 베이컨. 오늘은 view를 보면서 먹습니다.
이거는 이거 씹히고 이거 하나 한 입씩. 아빠도 이거 하나만 사겠다.
짠. 그럼 하나만 싸가면 돼. 짠.
후끈한 게 막 땅에서.
데크. 이렇게. 너무 이쁘죠? 설산을 바라보면서 열심히 스쿼트.
어, 그러네.
아,
분위기가
신비로워.
참 좀 독특하긴 하네.
여기는 너무 이뻤는데,
살짝 밤이 오는 저녁.
사람이 없을 때.
아유, 노을빛
라자네스
전기가 안 들어오니까 발전기 가지고 발전기 엄청 비싸네.
다 왔고요. 이렇게.
하는 게 발전기 저기.
알베르토하고 완전히 이 온도차가 다른데?
이렇게 미소가 번져 막.
어, 엄마. 나 서운할라 그러네, 진짜.
얼굴 표정이
어, 어제 막 그렇게 똥 씌운 표정으로 고개를 씹더니.
알겠어. 찍어서 이거를 후식 먹으러 또. 와.
그야 오늘도 역시나. 진짜 여름에 오니까 또 너무 좋아요. 그래, 조식 오렌다. 어? 구글에 열었다고 되어 있는데 잠깐만. 아, 샌드위치에 그냥 많이 먹는 거. 맛있겠습니다. 계란을 그래서 찍어 먹게.
계란을 두 개나 <laughs>
먹어. 뜨거우니까 먹어봐. 뜨거워?
빵을 계란을 두 개나 먹었지 집에서.
응. 오, 커피 맛있다, 아빠.
응, 맛있어.
응, 이것도 먹어봐.
Baby, every day I wake up, I'm just trying to feel my feet, trying to feel anything. Then I see you over there smiling, and it all comes back, it all comes back, it's rushing in. I've been trying to find my nerve endings.
장소
Won't you come on over later and waste my time?
상점이 좋아. 가자.
Is this what it looks like, honey? I'm getting used to never getting over this. Won't you be my Valentine? Not just for February, but maybe my whole life. 'Cause I want you to be my Valentine.
와, 산딸기 너무 맛있겠는데? 이게 사슴고기야?
응.
우와. 이거
이게 뭐라고?
송어. 안에 저민 송어가 들어있어.
아, 그래서.
저민 송어. 그렇지. 갈아서 들어간 것 같아.
파스타?
어, 파스타인데 만두 같아, 만두.
응.
네, 살라다.
두 개로 이걸로 같이 섞어 이렇게.
알겠어?
아까 그 밖에 있던 남자는 사람들을 미리
아주 잘 먹다. 아,
기타 금방 나갔지?
와, 말이다. 잠깐 카페 가려고 나왔습니다. 시골길이에요, 그냥. 시골길. 오, 맛있을 것 같은데? 좀 엄청 달아.
엄청 달아. 라즈베리가 사탕 움직이네.
쉬려고요. 멋있죠? 이런 약간 고속도로에 저기 불타는 고구마까지는 아닌데 이런 이게 너무 유명한 눈도 있어. 와, 추운데 수영하는 사람들도 있어.
그러니까 해수욕장에서 보죠. 보튼가 보튼가 저것도 한국인. 그래서 바로 차 안에서.